이번 시간에 말씀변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울신이죠. 매울신입니다. 매울신, 말씀은 말을 하는데 주변에서 좌우에 붙어서 굉장히 맵게 하는 거죠. 말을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서 또는 자기의 말을 주장하기 위해서, 그래서 말씀 변자가 됩니다. 그 다음 도울 호자입니다. 보호할 호죠. 호. 말씀은 젤확입니다. 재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자를 이용해서 잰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말을 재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대응하는 것은 도와주기 위해서다. 또는 어떤 상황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보호할 호, 도울 호가 되겠습니다. 말씀변, 말씀은 매울신, 매울신. 말을 좌우에서 굉장히 맵게 하는 거죠. 자기의 주장을 관찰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뭘 해서, 말을 해서, 그래서 말씀 변자가 되겠습니다. 도울호자, 보울호. 말씀은 변입니다. 제일 확입니다. 말을 거기에 맞게끔 계속 상황에 변화하면서 말을 하는 것은 도우기 위해서다. 또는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언변에 대해서 보호하기 위해서다. 그래서 도울호, 보호하다, 보호할 호 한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거스릴 역자의 한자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스를 역입니다. 갈차기죠. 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갈차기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쉬엄쉬엄 가다. <coughs> 단독으로 쓰여도 거스를 역이지만 보다 구체화되는 거죠. 진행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거스를 역 되겠습니다. 어길 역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비늘 닌자입니다. 고기어죠. 물고기어입니다. 그 다음 불빛 린입니다. 불빛 린. 고기가 불빛에 빛나는 것처럼 반짝반짝하는 것은 달빛의 말이죠. 우선 물고기의 비늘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비늘이 달빛이 반사되어서 반짝반짝 빛이 난다. 또는 햇볕에 비추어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부분은 비늘에 해당한다. 그래서 비늘린이 되겠습니다. 물고기의 불빛린이죠. 거스를력은 거스를력입니다. 거스를력, 갈착입니다. 단독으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가다, 진행하는 의미를 보다 구체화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거스를력, 어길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고기 비늘을 의미하죠. 물고기어 불빛린입니다. 물고기의 신체 부위에서 마치 불빛이 반짝반짝하듯이 빛나는 원인은 비늘에서 기인된다. 비늘이 주인공이다. 이렇게 되겠죠. 비늘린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촬영자에 대해서 한자 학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내입니다. 곤내. 또우 그릇명이죠. 분리하면 또 그릇을 곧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 그릇이 가득 찼기 때문에 그렇겠죠. 새 그릇이, 새로운 그릇이 필요했기 때문에 가져온다는 얘기입니다. 곤내 또 우 그릇면, 그릇명, 그릇을 또 곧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그릇이 가득 찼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촬영, 가득 촬영 되겠습니다. 6번 녹설수입니다. 쇠금이죠. 그 다음 빼어날 수입니다. 쇠에 있어서 빼어나는 것은 녹쓰는 것이라는 얘기죠. 쇠가 가장 약한, 취약한 부분은 녹섬이죠. 부식되는 겁니다. 녹설수가 되겠습니다. 촬영 5번 촬영입니다. 곤내 또 우 그런 명입니다. 그릇을 또 곧바로 가져온다고 하는 것은 기존의 그릇이 가득 찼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득 촬영, 촬영, 가득 촬영 되겠죠. 6번 녹설수입니다. 쇠금 빼어날 수입니다. 쇠의 부분에서 빼어나는 것은 부식하는 것이다. 쇠에 물이 가까이 되게 되면 녹이 금방 슬죠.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주변의 철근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철근, 비가 오자마자 다음날 되면 굉장히 많이 부식되어 있죠. 녹이 습니다. 금방 녹슬 숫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다할극 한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할극, 나무목, 하나일, 글귀구, 또우, 하나일입니다. 하나의 글귀를 나무 옆에서 하나의 글귀를 또 모두 다 함께 완수했다. 다할극. 그래서 다할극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일, 글귀구, 또우, 하나일. 나무목, 나무 옆에서 하나의 글귀를 또 하나같이 다 완수했다. 다 해독했다 이 말입니다. 다 할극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언덕부입니다. 한할 한자죠. 언덕부 거칠간입니다. 언덕에서 멈추었으니까 거기까지 한정을 한다는 얘기죠. 한정한입니다. 언덕에서 그치지 않으면 낭떠러지로 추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한할 한 되겠습니다. 한정하다. 언덕부 거칠간. 언덕에서 멈추는 곳은 거기까지 제한을 하기 때문이다. 더 이상 가게 되면은 추락하게 되죠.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할 한, 한정할 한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괴이할 개자입니다. 마음심 변이죠. 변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가 좌측에 사용되는 한자어를 변이라고 합니다. 우측에 사용되는 것은 방이죠. 변방이라고 합니다. 변방. 그래서 마음심, 변, 힘쓸 골입니다. 마음을 굉장히 많이 힘을 쓴다는 것은 괴이한 일이다. 그래서 괴이할 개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물입니다. 물건물. 우측이 좌측이 소우죠. 그 다음 없앨 물입니다. 소를 이용해서 없애는 것은 물건이라는 얘기죠. 과거에는 교통이 발달하기 전에는 주로 소와 말을 이용해서 물건을 옮겼죠. 그래서 소를 이용해서 없애는 것은 물건이었다. 소와 말을 이용해서 물건을 이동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